이제 1월 3일 토요일 송구영신 특별 새벽기도 오늘 마지막 날이죠. 오늘 마지막 날에 말씀은 잠언서 16장 3절 말씀을 가지고 새해 삶을 하나님께 맡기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오늘 말씀 잠언서 16장 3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합시다. 시작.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송구영신 특별 새벽기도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죠? 예. 열심히 한다고 수고가 많았어요. 그죠? 또 남달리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한 해를 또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계속적으로 기도로 연속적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여러분의 모습들을 하나님 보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향하여 최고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어저께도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또 목장원 이름 불러가면서, 그죠? 우리가 또 서로 축복하고 함께 우리가 기도했죠. 여러분들 어제 훈련 받은 대로 여러분들이 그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 목원들을 축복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기자가 새해에 우리의 행사를 하나님께 맡기면은 우리의 경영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말합니다. 맡기라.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어떤 교회 행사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 개인적인 행사도 있죠. 그죠? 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다양하게 함께 내가 참여하여서 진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행사가 있습니다. 이 행사를 다른 말로 말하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너의 일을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일들을 합니다. 교회 일도 하고 가정의 일도 하고, 그죠? 또 직장의 일도 하고 또 개인적인 여러 가지의 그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아마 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모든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광야교회 회원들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특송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특순을 드리는 오늘로서 끝나서는 안 되고, 그죠? 여러분들이 이 광야교회 일을 할 때도 하나님에게 맡기면서 모든 일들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올해 제가 이제 조직표를 쭉 짜면서 다양하게 각자에게 다 이렇게 일을 기도하면서 부여를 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그 일을 맡아서 일할 때에 하나님에게 맡기면서, 그죠? 일들을 또 해야 되겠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이든지 하나님에게 맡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맡기지 아니하고 어떤 자기의 어떤 방법과 자기의 어떤 기술을 가지고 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모든 것들을 교회 일이나 가정의 일이나 여러분의 또 직장이나 여러분의 개인적인 모든 일들을 하나님에게 맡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에게 우리의 일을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합니까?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경영하는 것이. 여기서 경영하면은 우리가 보통 기업을 경영한다. 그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떤 기업적인 경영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 개인의 여러 가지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영을 계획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의 계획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개인적인 계획, 그리고 또 교회 안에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맡은 바 계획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의 가정에서 가지고 있는 계획, 그죠? 각자가 여러 가지 계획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준비하고 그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새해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계획표를 짰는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나름대로 비전을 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하는 분들은 그 플랜을, 계획을 가지고, 그죠? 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해가지고 이제 공동체를 이끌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교회 안에 계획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우리 부산 노회 연합전도단 계획, 그리고 또 함께 기도하고 동역하는 한 785명 정도 되는 그분들과의 계획, 그리고 또 앞으로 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 내가 만약에 은퇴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계획까지 사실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는 사람은 삶을 그냥 그날 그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이 플랜, 이 계획을 꼭 짜세요. 계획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할 때에 기도 카드를 나눠 드렸잖아요. 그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나름대로 기도하면서 올 한 해의 계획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 계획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근본에 다니엘 기도 제목은 여러분들이 제시한 기도의 그것을 요약해 가지고 다니엘 기도 카드에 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가지고 여러분이 계획한 것을, 그죠? 계속해서 기도하고 또 그것을 이렇게 이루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올해 계획을 하지 않은 분이 계시면은 오늘이라도 아니 내일이라도, 내일은 또 주일이네요. 다 바빠가 계획할 여가가 없죠. 그죠? 그런데 계획하지 않고 그냥 맡겨진 일만 하면은 성장도 없고 그냥 기계적으로 일을 하게 되고 형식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자기 플랜을 짜세요. 그리고 교회 속에 맡겨진 그 플랜도 짜고, 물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획을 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면서 제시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자신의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돼. 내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 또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기도의 계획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강단 기도의 이 기도의 회원으로서 내가 언제 어떻게, 또 예를 들어서 시간은 어떻게, 그죠? 또 예를 들어서 내가 전도라고 하면은 전도의 계획, 올 한 해는 내가 몇 명을 목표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여러분 생활, 교회 생활 그 오늘 표를 아마, 그죠? 다 받으셨잖아요. 그죠? 우리 성도들은 이제 내일 다 받게 되는데 그런 계획표를 가지고 금년에는 모든 성도들이 그 계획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차트를 만들어 가지고 나누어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계획을 잘 짜는 게 중요해요. 기도하면서 계획을 짜고 또 그 계획을 짠 것을 가지고 매일매일 점검을 하고 진행을 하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뭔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계획한 것을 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그 계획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일들을 하나님에게 맡기면서 일을 진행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성공적으로 이루어 주신다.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것을 풀어보면은 너의 계획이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에게 이 삶을 맡기고 이렇게 진행을 할 때에 하나님께 맡기라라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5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에게 우리가 맡길 때에 어떠한 중요한 교훈이 우리에게 주어지는가 한번 보세요. 가장 첫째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일을 계획하고 경영하지만은 우리의 계획대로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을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작년에 2025년도에 계획한 것이 있을 거예요. 나름대로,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계획한 것이 있기는 있지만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있었죠. 그죠? 왜 잘 되지 않았을까? 가만히 체크를 해보셨습니까? 저도 한 해를 보내면서 작년에 또 생각했던 계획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할까 한번 점검을 해보고 체크를 하면서 올해는 이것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체크를 저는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나름대로 계획은 하지만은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첫 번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나의 계획대로. 그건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은 계획이 있어요. 자기 생각, 자기 어떤 것을 가지고 계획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이것이 내 생각이 많이 들어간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지금 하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섭리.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조금 더 연기하면서, 그죠? 나를 좀 더 성숙하게 만들면서 이 계획된 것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들을 하면서 이루어지지 아니했을 때는 반드시 그 일을 한번 점검을 하고 체크를 하고 또 무엇 때문에 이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았는지 하나님에게 질문도 하고, 그죠? 그 해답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많은 일을 계획하지만은 우리의 일이 우리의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잠언서 16장 1절에 보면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에게 있다는 거죠. 또 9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한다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이 말은 자기 나름대로 이것저것을 계획하고 경영한다는 말이겠죠. 그죠? 그런데 모든 것이 사람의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16장 1절에 보면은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 말의 응답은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또 9절에서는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잠언서 16장 25절에서는 아주 부담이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일까요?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에요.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뭐라고요? 사망의 길입니다. 내가 분명히 계획을 하고 진행을 하는데 오히려 사망의 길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 가지의 계획을 가지지만은 종착역에 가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사망이라는 그런 결과를 이룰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린 여기서 우리의 생각이 맞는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 작년에 여러분 생각 다 가지고 계획했죠. 그죠? 어떤 것, 그죠? 근데 아, 이거는 될 거야. 요렇게 하면 될 거야. 아, 이 사람하고 하면 될 거야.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아마 여러분이 계획을 하고 계산하고 준비를 하고 진행을 하셨죠. 그죠? 근데 그것이 여러분의 생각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가만히 돌아보면은 생각이 아주 짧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생각이 틀렸어요. 예, 자기 생각이지 하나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 계획이 될 것 같지만은 사람의 계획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계획을 짤 때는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가 계획을 짜야 돼요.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가 계획을 짜야 그 하나님의 영감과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짠 계획들은 그대로 됩니다. 분명해요. 저 같은 경우 작년에 계획을 기도하면서 한 것 중에서 보면은 기도하면서 되어진 것은 거의 100% 다 이루어졌어요. 분명히 안 될 것 같았는데 다 되더라고요. 참 놀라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계획을 짜고 기도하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올해도 광야교회에 대해서 제가 이제 여러 번 어제 광고를 했지만은 오랫동안 함께했던 그 교회가 좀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올해부터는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것을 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냥 오해나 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헌금을 다 하고 이렇게 할까요? 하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러면 이것을 어떤 방법으로 하면 좋을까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새벽에 바로 딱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그 계획을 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 둘, 서이, 너희 진행되면서 또 오늘 또 그대로 이루어져요. 여러분, 제가 한 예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부분의 계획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내 생각이 강해가지고 하면은 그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을 받고 하나님의 영감을 받고 진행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계획들을 그대로 이뤄주시는 거예요. 1차적으로 만약에 안 될 때는 2차적으로 하나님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건 또 2차적으로 안 될 때는 이렇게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세밀합니까? 아이고, 목사님 그렇게까지 하면 머리 아픕니다. 머리가 아프죠. 그러나 조심스럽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항상 진행을 하게 되면 차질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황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계획을 할 때에 이런 방법으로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어떤 딱 모델을 잡고 계획을 하고 그대로 밀어붙입니다. 그리고 진행을 해버립니다. 나중에 가보면은 부딪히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살아갈 때에 말씀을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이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해왔던 대로 그대로 하는 것인가? 아니면 새해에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신 그 계획을 가지고 하고 있는가? 그리고 계획을 가지고 함께 공유하면서 기도하면서 지혜롭게 나아가고 있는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숙제를 나누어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신 말씀들을 여러분 해보게 되면은 아마 금년 12월 달에 가보면은 그 계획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저께도 많은 이 기도 동지들의 문자가 와서 목사님 한 해 동안 계획하고 기도하고 또 목사님하고 기도 공유하면서 기도한 것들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면서 장문으로 이렇게 보낸 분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응답을 받았더라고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계획을 바로 하고 계획 안에서 기도하고 점검하고 체크하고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 천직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천직, 천직. 천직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늘에서 내려준 일이다. 여러분, 저는 제가 목사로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일을 할 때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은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고 한 번도 못하겠다 생각한 적도 없고 한 번도 원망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하면서 받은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것은 나의 천직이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달려왔어요. 변함이 없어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여러분들의 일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천직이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오해는 하지 마시고 일을 하면서 못하겠다는 말을 아마 몇 번은 아마 한 적이 있을 거예요. 가만히 돌아보세요. 예, 천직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천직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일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감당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이 천직이다. 이걸 분명히 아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이 천직 맞습니까? 분명합니까? 예, 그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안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야 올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천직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최선을 다 안 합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또 충성스럽게 해야 됩니다. 충성스럽게. 최선을 다하면서 충성스럽게 해야만 아름다운 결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다가 힘들면은 그냥 못하겠다. 나는 더 이상 못하겠다. 그건 절대로 하면 안 돼요. 네. 사람들이 보면 너무 쉽게 그런 말을 해요. 목회자도 그런 말을 하는 사람 너무 많고, 예. 그러니까 뭐 따라오는 사람들도 똑같이 그래 다 하는 거예요. 예. 잘 들으세요. 하나님 앞에서 천직은 온전하게 자신을 드리고 최선을 다하고 온전하게 모든 것들에 대해서 주님에게 영광 돌리는 것이에요. 이걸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일을 할 때 100% 하나님에게 맡기세요. 맡긴다 여러분들이 해요 안 해요? 하죠? 그런데 맡깁니까? 안 맡기잖아요. 안 맡기잖아요. 그죠? 자, 맡긴다 하는 사람은 편안하게 일을 할까요? 힘들게 일을 할까요? 편안하다는 말은 오해를 하지 마세요. 예, 일이 편안하다 이게 아니에요. 일은 힘들어요. 그러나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항상 평안을 가지고 조금 마음이 힘들어져도 끝까지 버티면서 나아가는 거죠. 절대로 그걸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에게 맡기는 거예요. 예. 그러나 맡기지 않은 사람은 처음에는 맡기지만은 힘들면은 하나님 이거 아니에요. 주세요 하면서 그냥 내려놓습니다. 그럼 어려우면은 못하는 거예요. 예.
환경, 어떤 물질, 건강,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에게 맡기는 사람은 끝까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것들을 감당하면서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게 맡긴다고 말하면서 자기가 일을 다 하려고 해요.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 기준에 안 맞으면은 모든 것들이 허용이 안 돼요. 절대로 타협하지 않습니다. 이 타협하지 않는다. 나는 막 죽어도 타협하지 않는다. 나는 이 사람하고 절대 일 못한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맡긴다는 것은 사람이든 환경이든 어떤 여건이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이 뭘까요? 하나님의 방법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아시겠습니까? 십자가 뭐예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방법 하는데 보통 이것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죠. 그죠? 아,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이건 하나님의 뜻이야. 그런데 보면은 아니에요. 자기 생각하고 자기 감정을 가지고 자기의 어떤 연민 속에서 그걸 하나님 뜻이래요. 절대로 아닙니다. 연민 가지고 일을 하면 안 돼요. 사람의 어떤 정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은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이 체험하지만 정 가지고 절대 일 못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럼 하나님 뜻이 뭡니까? 여러분 너무 잘 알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얼마나 잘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이 항상 기뻐합니까? 여러분이 그걸 가지고 끝까지 쉬지 않고 기도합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범사, 일이 잘 되든 되지 않든 감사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뜻이라고 하지만은 내 마음에 안 들으면 기뻐 안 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들으면 기도 안 합니다. 내 마음에 안 들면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뜻이라고 합니다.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는 것은 언제나 기쁨을 잃지 말고 기도를 잃지 말고 감사를 잃지 말고 여러분들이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은 누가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이 이루어주는 거예요. 일은 내가 하지만은 열매는 누가 줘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주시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매까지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말하죠. 전도 열심히 하세요. 근데 어떤 분은 그래요. 아, 목사님 전도를 해도 열매가 없어가지고 나는 전도 못하겠어요. 이러는 분이 가끔 있어요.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전도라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자체가 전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삶을 통하여, 그죠? 그리고 또 살아가면서 배지를 항상 달고 다니면서 또 복음을 전하고 그걸 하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열매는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예, 만약에 열매가 열리지 않는다고 하면 또 돌아보고, 그죠? 때를 기다리면서 나아가면 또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 맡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신다. 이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송구영신 특별새벽기도 마지막 날에 삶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교훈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교훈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하세요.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이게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는 뭔가 하면은 따라합시다. 나에게 맡겨주신 일은 천직이다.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자. 이게 바로 두 번째 교훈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일을 할 때는 누구에게 맡기라? 하나님에 맡기라. 중요한 세 번째 교훈입니다. 네 번째 교훈은 내 방법대로 하지 않고 누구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라. 이것이 네 번째 교훈이고, 마지막 다섯 번째 교훈은 모든 일은 누가 이루어주신다? 하나님이 이루어주신다. 오늘 이 다섯 가지의 교훈을 우리가 잠언서 16장 3절에서 우리가 받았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다섯 가지의 교훈의 중심으로서 이 새해의 삶을 하나님에게 맡겨가지고 여러분들 많은 열매를 거두어서 또 주님 주시는 열매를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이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